자, 삼백칠십 번 보겠습니다. 삼백칠십 번. 자, 지금 보니까 어, 지엑스가 임의의 실수에 대하여 이런 게 된대. 자, 요 x가 이걸 성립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어, 지 구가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아무거나 넣으면 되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요 아래에 있는 요 빼기 이라는 거를 집어 넣어 보는 거지. x에다가 빼기 이를 빼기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 속의 거가 G 에프 마이너스 이가 빼기 이렇게 되죠. 임의의 실수니까 항등식처럼 풀어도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여기 구가 얘랑 똑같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이가 뭐예요? 에프 마이너스 이는 저 함수에다 집어넣으면 이에다가 a 플러스 이에다가 일. 근데 그 녀석이 얼마? 에프 마이너스 이가 이게 구가 되니까 그러면은 이의 a 플러스 이가 팔이 돼서 a는 일이 나오네. 자, a가 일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어쨌든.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지 십칠 값을 우리가 알고 싶다 이거야. 십칠 값. 그러면 지 십칠을 얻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속에 들어가 있는 에프엑스 요거 보이죠? 여기가 십칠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원하는 거, 구하고 싶은 거는 여기가 십칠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를 우리가 구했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에프엑스는 얼마예요? 에프엑스는 a가 일이니까 저기다 집어넣으면 자, 이에다가 빼기 x 더하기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요 상황인데 이 녀석이 십칠이 되게끔 해줘야 된다 이거야. 십칠. 오케이? 어. 그러면 얘가 십칠이라는 건 이의 빼기 x 더하기 일이 얘가 십칠이 되는 거는, 그러니까 이거 천천히 할게요. 더하기 일이 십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얘가 십육이 돼야 된다. 그럼 십육이 된다라는 거는 뭐예요? 이의 네 제곱이 된다. 그러면은 여기 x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어야 되냐면 빼기 삼을 넣어야 된다 이거지. x에다가. 아, 그렇구나. 그럼 빼기 삼이라는 걸 집어넣게 되면 되는구나. 이걸 우리가 깨달았다. 그럼 여기서 뭘 얻어냈다는 거야? f 빼기 삼이. f 빼기 삼이 바로 뭐가 된 거야? 십육에다 일 더하니까 이게 십칠이 된 거지. 됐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똑같은 행동을 하자. x에다가 빼기 삼, x에다가 요거 빼기 삼을 넣자 이거야. 그러면 그럼 저게 뭐가 돼? G, 어, F 빼기 삼이 오른쪽에도 빼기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럼 F 빼기 삼이 십칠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이거 십칠. 그러면은 뭐야? G 십칠이라고 하는 녀석이 바로 빼기 삼이 정답 되는 거지. 그럼 몇 번? 삼 번이 정답. 정리.